환경을 먼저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반대로 내늑간은 수축 땡기겠죠. 그죠? 반대로. 그때가 이제 날숨에 관여하는 것이다. 풍선을 부풀릴 때 어떻게 해요? 복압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날숨이에요. 그래서 호흡도 내가 어느 정도 내가 다음 호흡을 컨트롤할 수 있는 호흡을 가지면서 지켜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호흡에 지장이 있으면 안 된다. 살짝 확장시키는 거지. 당겨주는 거죠. 외늑간으로 당겨주면서 횡격막으로 내려 중간배를 올리는 거예요. 이해돼요? 요게 복식호흡인 거예요. 인성, 나를 바라보는 거라든지 인성의 확장성을 가지면 영성이 되고 영성의 확장성을 가지면 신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내 몸을 바라볼 때 집중이에요. 다른 게 아니라고요. 집중. 어떤 하나의 대상에 붙이느냐, 그 대상과 내가 하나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호흡이. 호흡을 쫓아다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호흡줄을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현재 계속해서 알아차리고 머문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과거도 가지 않고 미래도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삶이 내가 여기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온전히 여기 있는 거지, 과거의 삶에 내가 끄달리는 것도 아니고 미래의 삶에 끄달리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아직 오지 않았고 여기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는 거지. 내가 여기에 끊임없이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것이 점이라면 인생은 점이 연결된 선일 뿐이지.